신작 발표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사과 실업은 지난 반세기간 다방면에서의 혁신을 주도했죠. 저희 사과 실업의 혁신은 바로 이 제품에서 시작됐죠. 아이팟, 아이퐁, 아이백, 아이참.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아이비데. 변기에 앉은 유저와 자동으로 동기화되어 적정한 변좌 온도, 수압, 건조 시간 등을 세팅해줍니다. 고객분들께서 가장 많이 사랑해 주셨던 건 바로 이 저장 기능입니다. 그날 나온 녀석의 양과 굵기, 점성 등을 데이터화해서 clouding 시스템을 통해 날짜별로 저장을 해줍니다. 아, 그리고 오늘 혁신과 도전의 상징이었던 저희 사과 실업이 끊임없는 연구 개발 끝에 이뤄내는 혁신적인 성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뽕입니다. 아, 지난 사 년여간의 실험 연구 과정에서 자발적으로 어, 저희 샘플을 착용해 주셨던 한 분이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여러분, 박은지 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은지입니다. 제가 사실 기상캐스터 시절에 많은 오해를 받았습니다. 이 엉덩이에 패드를 착용한 게 아니냐고. <laughs> 어, 여기 자료화면이 나가네요.
네.
그것은 바로 아이뽕이었습니다.
자, 아이뽕과 박은지의 콜라보레이션, 아이뽕 by 박은지. 네, 자유로운 사이즈 조절도 가능합니다. 내가 원하는 나만의 소리를 입력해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특정 신호에 반응해서 작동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어, 그리고 남자친구 목소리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께 기쁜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차 출시국에 바로 한국도 포함이 됐습니다. 박수, 박수 안 돼! 박수 치지 마세요! 안 돼! 아! 박수! 박수 치지 마요!